다음 종목은 데이타솔루션 대 다우기술. 뭐 비슷한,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일단 종목으로만
아, 아닙니다. 전혀 다릅니다.
아, 일단 저는 먼저
봤을 때는.
전혀 다릅니다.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우기술 먼저 할래요?
저 먼저 하시면은 할 얘기가 없으십니다.
아, 아니 뭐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이거 뭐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지금?
데이타솔루션 누가 준비하셨죠?
배짱이
접니다.
아, 배짱이 아빠님의 데이타솔루션과 세아남편님의 다우기술.
아빠입니다.
누가 먼저 시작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뭐 이제 제가 먼저 해. 아, 뭐 원래 그 대표님이 순서가 이, 이게 순서 맞나요? 올려주신 순서가 지금 확인 체크해
아, 네.
네, 맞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 제가 해야죠 뭐. 어쩌겠어.
요거 그 또 자료 띄웁니까?
아, 자, 자료 띄워주세요. 아, 데이터 솔루션.
자료가 자료는 뭐 거의 오늘 네.
네, 데이타솔루션을 준비하신 우리 배짱이 아빠님의 브리핑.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 그 공방에 이제 작가님들이 여러 분 계시거든요. 그 작가님들이 저에게 제가 이제 설명하는 티로보틱스를 듣고 그 주식을 사셨다고 저한테 고백을 하시고 두 손을 붙잡고 울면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아, 누구지?
엠에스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아니 두 손을
네.
지금.
붙잡았다니까.
두 손을 붙잡고 울 정도로 제 그 풍기는 그 양봉의 느낌이 또 양봉 배짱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옷은 거의 장대 운봉이신데.
예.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설명했던 초록뱀 스튜디오도 거의 뭐 상한가를 쳤을 정도로 지난주에 비해서 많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종목 소개도 좋지만은 오를 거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배짱이 아빠가 사실 이스트 소포트는 버리는
종목 소개는 안 하겠다. 종목 소개는 안 하겠다.
아, 그, 그래도 종목 소개 좀 해주세요.
거였습니다. 제가 오늘 미는 것은 데이타솔루션.
네.
자, 여러분들 핵, 소개는 여러분 이 글 카페 들어가서 보시고 <laughs> 저는 이제 그 오르는 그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런 사업 분야가 있다라는 그 부분들 얘기하시고 저는 투자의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만 이게
초록뱀 스튜디오가 아니고 초록뱀 비디오요. 한참 찾았네.
자, 그, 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얘기, 얘기하자면 그 데이터 솔루션이 그 소위 말하는 텐버거 아십니까? 텐버거?
템 버거?
템, 템버거는 뭐
버거입니까?
무슨
지금 뭐야?
텐, 텐배거입니까?
버거입니까?
템 버거는 요즘 유명한 버거입니까?
<laughs> 아, 텐, 네, 텐배거의 그 데이터 뉴딜의 텐배거의
아, 템베거.
햄버거 쏘시나요?
정말 유명한 그 데이터 뉴딜의 가장
아,
핵심 핵심 기술.
수혜주고 일 등! 일 등 주라고 여러분들 지금 바로 지금 인터넷 키셔, 켜셔서 데이타솔루션 검색해보면 이 데이터 뉴딜의 일 등이다.
아, 데이터 솔루션 에스피에스에스구나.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차트 보십시오. 지금 엄청 뛰었죠? 지금 데이터 그 윤석열이가 데이, 뭐든지 데이터로
윤석열이.
친하십니까?
아니 뭐 친구야 친구.
<laughs> 역시
아, 여기 친구시네요.
네?
옆에
아,
아, 네, 그, 그 무조건 데이터로 하겠다고 할 정도로 이름, 이름도 중요합니다.
계십니다.
여러분 나무 기술 뭐 식목일 때문에 오르잖아요.
앞으로 데이터 뉴딜의 데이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든 것에 총망라한 정수가 담겨져 있는 데이타솔루션.
와 진짜 근데 상한가 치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이제 시간 없죠? 얼마 남았어요?
네, 시간 없습니다.
지금 내려와 내려와.
시간 없습니다. 시간 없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죠. 살짝 살짝 보시고, 자, 성공 사례. 자, 데이타솔루션은 합니다. 그 증거에 대해서 보여주시면, 자, 행정안전부, 대법원, 에스케이텔레콤, 보험개발원, 케이비, 그리고 어떤 부분이냐, 뭐, 뭐 소프트웨어, 자동화, operation 시스템, 클라우드 시스템, 그 인공지능 시스템 구축, 웹 개발 운영 관리 등 대기업에 실제로 에이아이 그 데이터 관련된 기술을 납품하고 있고 국가와 대기업에 납품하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뭘 또 해? 뭘 또 하기는. 자꾸 해.
자, 위에 좀 올려주세요.
와, 유일합니까?
보시면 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뭐 농협은행, 아이비케이, 삼성전자, 내려주시면 코이카, 국제무역 세, 그 기구 아시죠?
아니, 유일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한국리서치, 에스케이브로드밴드, 그리고 뭐, 예, 이렇게 케이티까지.
코이카
아, 예, 아, 예.
여러분들 데이터 솔루션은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공 사례 한번 보십시오. 이게 제가 일부만 캡처한 건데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꾸 해.
정부와 대기업의 데이터 그 솔루션을 해결하는 그 기술을 납품한 회사, 데이타솔루션 유일함, 유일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한다고는 하는데 중요한 건 뭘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약간 설명이 <laughs> 예, 약간
아.
하긴 함,
그리고
예, 쏟, 예,
하긴 하는 것
햄버거 먹고
쏟아졌어.
같네.
싶습니다.
예, 쏟아졌어.
햄버거.
예.
햄버거, 햄버거, 템버거, 템버거
네. 햄버거,
그래도 저도
가시죠.
햄버거.
템버거 가시죠.
기억나는 게 뭔가를 하는데 템버거다.
네.
예, 템버거다. 차트가 좋다. 예, 예.
이따 간식은 햄버거로 쏘시겠다.
아,
이런 느낌입니다.
그런 얘기들을 뭐 나눠주셨습니다.
두 표 드립니까? 햄버거?
네? 뭐, 뭐라고요? 네.
<laughs> 그러면 네, 곧 이어서 바로 다우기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아, 뭐, 뭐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바로 우리 세아남편님의 다우기술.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또 아까 이제 그 우리 티라노사우루스 유택은 뭐 버리는 <laughs> 카드가 아니라 아직 뭐 핵심 그게 없었다.
아니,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네, 하지만 그 이제 다우 기술 여러분 많이 아마 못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괜찮아.
저도 이거 찾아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 다우존스는 많이 듣는데 다우기술.
네, 다우, 다우 기술 치면은 메인 검색어에 다우 지수가 나와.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되게 큰 회사던데 보니까.
<laughs> 엄청 큰 회사.
진짜 엄청 크던데.
왜냐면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가장 매출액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차지하는 게 뭐냐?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영웅문.
키움.
영웅이, 영웅이가 하는 영웅문.
키움.
아, 저는 삼성합니다.
키움증권. 아, 삼성이십니까?
삼성.
예, 저는 미래에셋인데 어쨌든, 어쨌든
네네. <laughs>
케이비 씁니다.
키움증권의 매출액이 근데 키움, 이거 연결재무제표의 영업이익이 몇, 얼마인 줄 아십니까?
저는 케이비.
모르지.
사조입니다.
사 조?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얼, 아니, 영, 매출액이 사조, 영업이익이 일조.
영업이익이 사 조? 아, 매출액. 어.
음.
근데 그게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가 이제 키움에서 나오긴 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얘가 약간 홀딩스야. 사람인도 지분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 한국정보인증, 저희 쓰고 있는 공동, 공중, 공동인증서 뭐 이런 인증서 관리하는 거기도 지분 투자돼가지고 지분율 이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가지고 있고 하는 자회사, 종속회사가 뭐 백, 백몇십 개야.
음.
근데 본인네가 실질적으로 다우기술이라는 회사 자체가 하는 기술만으로도 사실 어마어마해요. 왜냐면은 여기도 실적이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별도 재무제표. 그러니까 다우기술만 봐더라도 매출액 이천억 원에 영업이익이 사백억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 근데 뭘 해서 나오냐? 저도 깜짝 놀란 게 저희 회사에서 쓰-, 제가, 제가 특히 많이 썼던 게 비즈메일러거든요. 단체 메일 보내고 할 때. 그게 비즈메일러가 다우기술 거고, 그리고 뿌리오 문자 메시지, 단체 문자 메시지 보내고 할 때 쓰는 거 뿌리오. 그리고 언팩스, 뭐 돈업북 이런 거 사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핸드폰에서 결제 시스템 할 때 쓰는 게 유니크로거든요. 그게 또 다우기술 거야. 그리고 이제 쇼핑몰 통합 시스템이라고 저희 그 소상공인들이 사실은 막 여러 개 쇼핑몰 하나하나 가입해가지고 가입하는 게 아니라 이 사방넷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가입을 하면 여기서 그 쇼핑몰을 다 통합으로 관리를 해주거든요.
아, 거기서 들어갔구나.
그거 회사가 다우기술이에요. 그리고 또 다우클라우드, 또 반값 도메인, 도메인 그 메인 광고에 뜨는 게 또 반값 도메인이거든요. 거기 이제 도메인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해, 제공해 주는 게. 그 다음에 이제 financial 아이티는 당연히 이제 키움증권이랑 이렇게 연동해가지고 하는 건데, 결국에는 다우기술이 갖고 있는 사업군만으로도 사실 실적이 나오는데요. 근데 왜 주목을 딱히 못 받냐 봤더니 이런 종속회사들이 너무 많이 있고 홀딩스 약간 성향이 너무 강해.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비주류로 묶이긴 해. 그리고 이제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주식 열풍이 불면서 매출액이 급속도로 늘었기 때문에 사실 매출액이 확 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주식시장이 식거나 아니면 사람들의 그런 어쨌든 이제 뭐 주식이 아닌 이제 뭐 저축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자금이 쏠리면 또 문제가 될 수는 있긴 하지만, 말씀하시죠.
예. 어, 질문이 있는데 그래서 주가도 홀딩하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은 홀딩하고 있지만 이제 이 여러분 그 차트 보시면 차트 보시면 지금 딱 눌림목입니다.
<laughs> 홀딩이나 해. 아, 눌림목.
아.
눌림목입니다.
눌림목이면
왜냐하면 지금 한국 주식 주가 지금 코스피 이천칠백.
아, 그러면, 어, 지금 두 분 다 약간 주가 차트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얘기해 주셨는데, 아, 지금, 지금 한번 다우기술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가시죠.
아, 저 자신 있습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아, 저 자신 있습니다.
다우기술 차트 한번 보고
네.
맨 아무 때나
데이타솔루션 차트를 한번 비교해보고
아,
눌림목 쓰는 거
여러분들이
저, 저는
아닙니다.
투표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데이터부터 보시죠.
자, 먼저 데이타솔루션 차트.
호호!
아, 근데 여기서는 일단 코멘트를 달지 마세요.
데이터 자신 있죠? 십 년짜리로 가죠. 십, 오효!
한번 크게 한번 보여주십시오. 우리 구독자님도 보실 수 있게.
크게 어떻게 보죠?
아, 크기 화면 전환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차트로 들어가시면, 아, 네, 지금 데이터 솔루션이죠.
네. 네, 데이터 솔루션은 용이 고개를 쳐든 형국입니다.
일봉, 주봉, 월봉,
아.
월봉.
자, 십 년 한번 봐주세요. 십 년.
십 년?
자, 여러분들 텐, 텐배거 한번 보시죠.
아, 예, 십 년은 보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아름답죠?
<laughs> 자, 일봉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일봉. 자, 일봉 여러분들.
저는 십 년 좋아합니다. 십 년.
자, 데이터 솔루션 현재 주가 차트입니다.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삼 점 칠 퍼센트 지금 하락한 상태고, 지금 팔천삼백십 원 네, 종가를 기록한 데이타솔루션 보셨죠?
너무 많이 줄었어.
자, 한번 참고하시고, 자, 다우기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홀딩스.
야, 기가 막히다.
홀딩스 주가도 홀, 주가도 홀딩.
다우기술, 자, 주봉 월봉 한 번씩 한번 짚어보시죠.
기가 막히다.
아, 김 선배님 다우기술 너무 무거워요.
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아, 무거워.
이렇게, 야, 자, 자, 거래량도 한번 보여주시고, 자, 다시 일봉으로 한번 돌아가 주셔서 현재 오늘 종가 기준 영 점 팔팔 퍼센트 떨어진 이만 이천사백 원 종가, 네, 현재 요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요 종목 다우기술.
여러분 딱 보십시오. 여러분 딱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 지금 이평선과 지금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지금 만나는 그 지점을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십니까? 네.
야, 이거 자, 여러분들, 자, 이제 투표해 주십시오.
딱 요 지점쯤에서 이제 크로스오버 골딩.
자, 다우기술 이제 내려주세요. 화면 전환해 주시고, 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지금 주가에 대해서 자신 있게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물론 저희가 하는 게 여러분들 투자 권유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참고를 하실 때, 자, 어떤 종목을 나는 투표를 하겠는가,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여러분의 선택.
그리고 아직, 아직 이제 P, 피이알, 피비알 대비 너무 저평가다.
일 등. 네.
특히 키움증권 아직 매출액이 지금 사조인데 주가가 말이 됩니까 지금?
아, 음, 음, 네. 근데 지금 뭐 어필을 하는 거와는 상반되게 지금 데이터 솔루션에 지금, 네.
어, 어? 자, 홀딩스의 단점이 뭐냐? 끝까지 주가가 홀딩된다. 그런 단점이.
<laughs> 아, 근데 지금 구독자들이 요 프레임에 지금 약간 갇히셨어. 지금
아, 이, 이
네, 홀딩.
약간, 아, 여기에 지금, 아, 지금 설득을 되셔가지고.
얘기를 안 해. 아, 제가 이 얘기를 안 했네. 이 얘기하면은 여러분 바로 투자하실 텐데.
하지마, 하지마.
네. 다음 기술이 지금 승계 속도를 내고 있는데 그 대표가 누구냐? 그 대표의 이름이 바로 배짱이 아빠 김동준이다.
<laughs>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확실히 이 투자에 대한 감이 좀 좋으시거든요.
속도가 엄청 엄청 빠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쵸.
네.
굉장히 차트를 보여드리자마자 아, 지금 선택에 쏠린 것 같아. 여러 가지로 지금 봤을 때.
네. 아, 정, 아, 이거 김사매님이 윤석열 정책주 그 테마주라고 하는데 그 정도 레벨에 갇혀 있을 만한 그 정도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오, 오른 만큼 떨어질 수 있다.
일 등주입니다. 일 등주. 데이터 일 등주! 일 등!
근데 아무래도 이 윤석열 정권으로 넘으면서 이 사람이 저, 그 공약으로 했던 그 데이터, 디지털 뭐 이런
네. 예, 예.
디지털 디지털.
표현들 때문에 좀 같이 좀 들어간 게 아닌가라는.
예, 윤석열 대통령이 데이터 얘기만 해도 데이터 솔루션은 오를 수밖에 없다. 그것도 무시하실 건, 무시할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투자 부분에서는.
근데 오늘 또 안랩의 교훈을 여러분들이 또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게 여러분 테마주입니다.
자, 저 봉이님이 지금 데이터는 디지털 의료 대장주였다.
여러분들이, 네, 맞습니다. 네.
대장주였었다.
아, 지금 오르고 있는 그 용의 그 뱀꼬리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과거의 과거요.
뱀꼬리?
뱀꼬리를 잡았다가 뱀꼬리를 잡았다가 바로 독사에 물려서
네, 아 뱀꼬리래. 용의 머리, 용의 머리. 용머리, 용머리.
지금 요게, 요게 지금 팔 강 마지막 라운드인데 요 두 분의 공통점이 일 라운드에 다 지금 한 개가 떨어졌어요.
여러분 빠져나올 수 없다.
<laughs> 지금 중에 한 분 여기 떨어지는 분들은 예, 심심하게 나머지 시간들을 보내셔야 되기
절실합니다, 여러분.
자, 자 윤석열 대통령님 <laughs> 일 등은
때문에 지금 절박합니다. 네. 아니
제가 지금
뭔가요? 데이터 솔루션 아닙니까?
나한테 엮지 말라고, 나 성대모사 아니라고.
여러분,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 좀 이제 홍보 좀 해주세요.
네.
데이타솔루션.
다우기술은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셔야 돼요. 앞으로 디지털 뉴딜
자, 십 초 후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 초 안에 여러분들 마지막 선택권, 자, 투표해 주십시오.
좋아 보이십니까? 가십시오.
칠,
구경만 하세요. 좋아 보이시면 가구만 구경만
지금입니다. 지금
자, 오 초
하세요.
선택하십시오.
남았습니다.
삼.
데이타솔루션 한 표가 늘었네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결론은 데이타솔루션의 승리.
아,
아, 그래도
아쉽지만, 예.
아쉽다.
스물두 분이나 투표를 하셨어.
제가 봤을 때 다우 기술이 좋아. 좋은데 이 영웅문 쓰셔가지고 약간 물리신 분들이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예, 지금 증권사 요즘 실적이 좋잖아요.
좋아요, 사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나도 영웅문에 돈이 있을 수도 있어.
우리 개미들은 지금 약간 지금 투자 손실이 많은데 증권사들은 수익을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에 약간의 배신감이 투표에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
네. 아, 그것도 있죠. 이번에도 이제 뉴스 나온 게 키움증권 그, 그 영업, 그러니까 그, 예, 그 뭐냐, 한 명당 만약에 연봉 평균치가 일억 뭐 얼마인데 그 한 명이 낸 실적이 십억이에요.
음. 어마어마하더라고. 예, 성과가. 그러니까.
네.
아니 근데 개미들은 돈을 잃었거든 지금.
그러니까
그 돈이 어디서 나왔냐 이거야.
그렇죠.
그게
개미들의 눈물을,
에이, 나쁜 놈.
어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약간의 좀 투표에 좀 반영이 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내 눈물 모아.
하실 얘기 마지막 이 다우 기술에 대해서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그러니까 이, 그런 사실은 이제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다우기술 자체도 어떻게 보면 다우기술 자체가 가지고 있는 산업군이나 기술력에 대해 약간 묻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음.
음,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지금 산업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펼쳐나갈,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아이티 서비스, 뭐 건물관, 건물관리, 컨텐츠 사업본부 이런 비금융 비금융부 사업부의 매출액이 약 오 퍼센트인데 사실 이게 점점 넓혀져 가고 있어요.
아.
매년 그쪽 부분이 성장을 하고 있어.
이거 떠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한번 그러니까 다우기술이라는 그 하나의 회사만을 놓고 봐도 저는 충분히 좋은 회사다.
음.
왜냐면 이제 하고 있는 사, 산업들도 제가 쓰고 있다는, 제가 썼었다는 거에도 좀 놀랬고, 아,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또, 아, 많은 기업들이 또 활용을 하지 않을까.
그 홈페이지 결제할 때 뭐 하나 이렇게 선택하는 것 중에 그 하나가 그 이거였던 거죠? 다우기술.
유니크로, 예, 유니크로 나오죠. 네, 유니크로, 에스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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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크로.
음.
예.
네, 아무튼 뭐 좋은 종목인 것 같아요. 그 규모도 있고 안정적이고 좀 좋은데 참 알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혹시 더 좋은 자료가 있으면 카페에 좀 공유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안 해주실 것 같긴 한데.